왜?
편의점 가고 싶은데.
알았어.
어, 나 과자, 오이 과자 먹고 싶어.
알았어.
아, 맥도날드 언제 가? 내, 내일?
응?
맥도날드 언제?
맥도날드 오늘 갈까?
어, 오늘?
오늘 밤에 갈까?
어, 좋아.
두 번째 날 아침이야. <laughs> 귀여워. 어, 바지는 누구 거요?
여보 거!
어, 내 거 아닌데.
아, 눈 아꼬.
<laughs> 귀여워.
<laughs> 안녕.
오늘은 좀 바쁠 예정입니다.
음, 좀 이따가 보세요.
중국이 이렇게 두리안이 싼지 몰랐어.
맛없어.
맛있어.
맛없어.
맛있어.
냄새도 으 맛없어. 맛있어. 으.
<laughs> 귀여워.
여보님, 우리 엄마가 나 사주는 만났는데 엄마가 와, 설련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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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어떡해?
어. 종류 좀 써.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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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laughs> 그랬어?
어, 말했어. 바, 바보였다.
<laughs> 야. 우와, 맛있겠다. 우와. 우와. 응? 진짜 많다.
너무 많아.
응. 이거 하나에 백십육 위안?
음.
이만 원인데 저렇게 많으면 진짜 동남아보다 싸다.
집이야. 이마, 어, 맞지.
여기는 오토바이가 자동차로 포함이 안 되나 봐. 그러니까 인도로 이렇게 다.
아, 이거 찾은 거야.
아니, 자전거 길인가?
그래, 아니야?
음. 근데 이런 전기 오토바이는 자동차로 안 치나? 근데 번호판이 없어, 그치? 어, 있어.
그치. 어?
다 있어.
그치, 어, 있어, 있어. 번호도 있어. 谢谢谢，有些不谢谢啊。
先跟我的，先先先帮休息一下啊，是吧？就是拿这个下。
你说一下的，我就洗呀洗手洗，对。
<laughs> 잘한다. 러시아는 비자가 제한돼 있으니까.
태국 갈 수 있지. 보라카이도 갈 수 있지. 러시아 갈 수 있지. 벨라루스 갈 수 있지.
아니, 미국.
미국 없어. 갈 수 없어.
<laughs> 갈 수 없어.
미국, 일본 갈 수 없어. 와, 이거 좋아.
어, 어, 많이 사, 많이.
안 돼.
우와.
괜찮다. 어. 아, 안 돼, 안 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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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한국에, 어, 한국에 안 파니까 최대한 먹을 수 있는 거는 먹자.
알았어, 좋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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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골라야지?
자기 처음에 집은 걸로 가자.
근데 이거 핑크색 너무 좋아.
아, 어, 그래. 그거 먹자.
좋지? 같은 과일.
아, 믹스구나.
망고도 복숭아도 이것도 믹스.
아,
이거 제로 칼로리.
응.
어, 맞다, 맞다, 제로.
어, 좋아, 좋아.
좋아.
<laughs> 어, 오케이.
자,
좋아, 좋아. 一二三四五. 어, 五个.
우가.
어, 오케이.
이거 얼마야?
구십 위안.
구십, 어.
응, 응. 야, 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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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우와. 아, 아, 어, 아, 왜? 아, 谢谢. 음, 와, 맛있다. 음, 어. 이거 복불복이고. 와, 어.
진짜로?
<laughs> 귀여워.
여보.
괜찮아, 괜찮아.
안 돼, 안 괜찮아. 나 냄새 별로.
향기로워. <laughs> 원래 보통 호텔에서는 이렇게 두리안을 못 먹어요. 근데 여기는 해주네. 짠. 아, 두 번째 할까?
음, 알았어.
얼큰하다? 오케이. 우와, 맛있겠다. 만두!
맛있다.
해 먹어?
어, 이거 하나만.
음, 맛있다.
맛있다. 정말 맛있다.
여기서 버블티 먹을 거지?
음, 제일 유명한 브랜드 중국에서.
진짜?
음, 한국에서도 있어.
아, 그래?
돈대. 음.
너무 맛있지?
음, 또 왔다.
응. 와, 어떻게 이렇게 나오지?
맞아.
자기야. <laughs> 먹어봐. 그래? 너무 맛있어?
맛있다.
어, 냄새 너무 좋다, 그치?
너 냄새 너무 좋다. 와인 냄새.
어.
아, 술 얼마나 안 마셔?
<laughs> 시그니처 춤이야? 진짜 귀염둥이다.
와인 좋아.
<laughs> 어, self guide tour machine?
참관하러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천팔백구십이 년에 창립된 장유회사는 국가 공업관광 시범기지에 선정되어 십 대 명단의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와.
저택은 전모래입니다.
택.
광록제 세 글자의 액자는 청나라 광서 자리, 경제관리 체계 등 다방면에 걸쳐 있어 경제 소백과의 당시의 중국으로서는 좋은 책일뿐만 아니라 개혁 개방을 받은 현대의 중국에 있어서도 적극적인 참고적 의의가 있습니다.
소피는 안 들리면 피곤하다고 저기 있어. 하품하고 있어.
장유는 중국 유일의 와인 업체로서 처음으로 세계 무대에서 세계 주요의 광고가 처음으로 신보에 등장하여 역대 내벽은
허리 좀 아파서가지고 <laughs> 조금만 앉아있어.
어?
기존에 유행하는 유리 거울로 만들고 직원들의 옷차림도 상해의 상류 인사와 비슷하지만 장유는 확실히 이로 인해 유명해졌습니다.
동영상이네. 우리 소피아가 너무 지루해가지고 하품만 해요.
이곳에 어린 스무 살이 손에 든 신문은
하품.
또
바로 장유의 광고를 기획하고 우편 시간을 세기에 걸친 장유의 정기적인 발전의 역사를 목격했습니다.
여보! 소리 들려?
안 들려. 오, 들려. 안녕하세요. 누구세요?
니하오.
니하오. 누구세요?
몰라.
중국어 몰라?
몰라.
누구세요? 아, 니하오.
너희 희양. <laughs> 여보.
어?
어.
응?
음, 컴.
Oh my god.
누군지. 안녕하세요.
누구랑 왔어요?
나 남편이랑 왔습니다.
결혼 안 했잖아요.
결혼했어요.
어, 결혼 안 했다고 하던데요?
있어요.
어, 그거는 그냥 어, 원래 왼손에 껴야 되는 거잖아요.
반지 있어요. 여기 편해요. 러시아. 나 러시아 사람이니까 러시아 사람은 이제 아, 그 여기서 중국에서 <laughs> 중국에서도 여기.
여기는 한국인데? 아, 여기 중국이구나. <laughs> 어, 谢谢.
이게 중국.
두 잔을 마셔볼 수 있는 기회. 음, 달다.
왜? 너무 달아.
어, 맛있는데? 사과 맛이다. 자기야, 물 아니야.
사과. 어, 맛있다.
오,
근데 너무 달아.
레드와인 맛이다.
음. 과자가 버터 맛.
포도 맛?
음.
谢谢. 야. 우와. 오,
어때?
오.
好，可以了。然后来来这边，啊，不用拧，直接敲，在这边敲。
<laughs> 짠.
짠.
저 뭐라고? 소피박물관이라고? <laughs>
빨리 나갔어요.
소피박물관. 아, 너무 웃겨 진짜. 사람들이 소피 지나가면은 다 쳐다봐 진짜. 여기도 여기도.
어, 부끄럽다.
여기, 여기는 위아래로 훑어보시는데? <laughs> 참 신기하네. 우짜스카이.
우차스카이.
스카이 아니고 우짜스카이.
응. 그래. 우차스카이.
아이고 우짜스카이.
아이고. 우차스카이. <laughs>
遇到疫情了。
欢迎品尝。
근데 이거 진짜 먹을만 하겠다.
음.
완전 오리지널 엑기스만 들어가잖아.
鲜榨果汁、苹果汁、西瓜汁、葡萄汁，不加糖，
물 안 들어가고.
완전 오리지널.
不加水。
음.
鲜榨果汁、苹果汁、西瓜汁、葡萄汁，不加糖，不加水，纯果汁，欢迎品尝。
<laughs> 谢谢。와.
好，是不是？
<laughs>
葡萄汁不加糖，不加水，纯果汁，
오, 보라, 오,
우와.
欢迎品尝。
오.
哎，好嘞，不用
谢谢。
鲜
<laughs>
客气。
榨果汁，鲜榨果汁、苹果汁、西不加糖，
맛있어?
辣椒，辣椒。
不加水，
아, 야.
汁不加糖，不加水，纯果汁。
소피 박물관.
음, 박물관 맞지? 양대 아니야? 야, 영대.
연태.
영대 아니고. 서피박물관. 서피도시.
아마 새우 이런 냄새 나는 그런.
새우 냄새?
谢谢.
谢谢. 아, 뜨거워, 여보나. 먹을 수 없어.
뜨거워. 식었다. 후. 잘했어.
음.
<laughs> 맛있다, 사과.
음, 맛있다. 다 비슷해.
응.
음.
중국빵인가 보다.
아, 이거. 사과 뭐야?
오, 사과다.
사과 뭐야? 깜짝이야.
아, 나. 자기 사진 찍어달래.
안 돼.
어, 이상한 애가 다 있어. <laughs> 자기 예뻐서?
음.
저거, 저거, 저 하얀색 저거. 저거, 저거. 까불고 있어. 우리 양 사주는 여자.
괜찮아?
안 괜찮아.
괜찮아.
안 괜찮아.
<laughs> 마음만 최고.
그래도 나도 마음은
응, 괜찮아. 아니야.
네, 의미 없어.
<laughs> 자기 여기 엄청 많아.
어, 여보, 식당이라고
응. 여기 밤에 진짜 예뻐. 배 안 고파?
어?
배 안 고파?
아, 나 항상 배고파, 여보. <laughs> 해외여행이잖아.
<laughs> 알지, 알지. 알지, 알지.
맞지?
어.
어, 근데 한국 가서, 여보, 바로 헬스장 가야지.
진짜.
맞지?
우리 이제 운동해야 돼.
너무너무, 너무너무, 너무 살쪘어.
응.
우리가. 영상? 와, 불켰 또, 또 이쁘다. 안 돼. 여보니 아는데?
안 돼. 이쁘다. <laughs> 아? 안녕하세요. 여기는 소청리고요. 야경. 너무 이쁘지 않나요?
너무 이쁘지.
야경이 이쁜가, 소피가 이쁜가? 소피.
여보도 잘생겼고.
이제 우리 밥 먹으러 가야 돼. 그치?
맞지. 맛있는 거 많이 먹어야지.
응. 사람 많아. 아, 아이. 와. 와, 자리 너무 큰데? 谢谢. 귀여워. 아니.
아니, 아니.
달콤해. 그지?
달콤해.
달아.
너무 웃겨.
다 되었습니다. <laughs> 아, 아까 아, 한 명은 한국 사람인 건 알겠는데 한 명은 어느 나라 사람이지?
이거 다 되었습니다. 맞아. 루시아, 어, 루,
로 이제 뭐야? 러스 루시 아니 아니 루소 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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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러스.
루시, 루소, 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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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러스.
아, 클럽 갔다 올게. 아. <laughs> 귀여워. 블루클럽이나 갈게. 어허허, 저렇게 담는구나. 한국 산다고 하니까 북한 가네?
어, 맞다, 맞다, 맞다.
귀여워.
항상 러시아 사람들, 어, 나 여행 아니면 이사 한국 왔는데, 어, 북한?
<laughs>
<laughs> 북한 뭐야, 아니지.
귀여워.
오, 스파르, 러시아에서도 있어.
과일 사야 되니까. 아, 그래?
오, 오, 신기해.
거기 가는 거야.
러시아. 어, 잠깐만, 엄마 사진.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귀여워. 스파르.
스파르.
어. 십이야.
뭔데?
십, 십, 십.
와, 와, 좋아, 좋아.
너 두 개 사. 여보. 두 개 사고.
아, 너무, 너무 비싸.
어, 아까 잘 샀어.
이, 좋아, 고마워.
좋아? 또 양손에 가득. 마사지 기능까지 있다. 진짜 신기하다. 음. 진짜구나. 십팔 위엔이라는 그 훠궈집이 있는데 여기였어. 이거 그람으로 계산한다?
아, 이거 좋아.
음. 귀여워. <laughs> 이분 왜 오 하는 거야?
오.
들렸어. 자기야, 소피 가져와. 그거 먹어. 먹고 싶은 거 자기. 어, 다 가져와, 다. 어.
과연 하나 먹고 버릴 것인가? 다 먹을 것인가? 어, good.
맛있다.
좋아, 좋아. 음.
요구르트 맛.
어, 그러네.
음.
이것도 먹어봐, 자기야.
맛있어.
어, 그거 아니, 가져갈 거야. 이거 다 하루 먹으려는데. 진짜 귀엽다.
휴지 뭘?
음. 자기야.
응.
과일들은 이렇게 놔뒀는데 두리안은 왜 바닥에 있어?
음. <laughs> 냄새. 냄새 나는데.
진짜 맛있다. 오, 잘 익었다, 그치?
음.
오, 잘해용. 맛있는 두리안. 두리안 천국.
맛없어.
음. 음. 근데 너무 안 나와.
으아! 여보, 코로나 아니야? <laughs> 냄새 심하게 나.
절대 안 나.
여보, 코로나.
코로나 아니야.
병원 가야겠다.
어, 음. 와, 너무 맛있다. 아이스크림. 우리 아침이고 여전히 두리안은 여기에 떨어져 있다. 가자.
음. 안 가고 싶어.
응?
안 가고 싶어.
또 오지.
알지. 그래.
아, 내 가방에 넣어줄까?
뭐, 이거?
응.
음. 응.
<laughs>
안 가고 싶어.
다음에 또 오지.
알지.
여기지롱. 아니, 십만 원.
얼마야? 심하. 응?
<laughs> 우와, 대박.
또?
응. 나 수제비 엄청 좋아.
또?
아니, 아니.
끝?
어, 고마워.
아보카도 디저트.
아, 맛있는 거 많이 먹었다.
진짜 많이 먹었다, 우리.
음.
어. 그치?
여분이 가볼까?
어떤 거?
요거 구경할까?
어.
디저트.
어, 그래. 합. 괜찮아, 괜찮아. 어, good? 좋아.
음.
맛있어?
음.
설탕 충전됐어?
음. 설탕 없어. 없지.
아, 맞다. No sugar지?
음, 너무 좋아.
중국 여행 재밌었어?
재밌었어.
그러면은 러시아어로 소감 말해줘. 러시아어로.
러시아어로?
어.
А, очень-очень-очень-очень много еды. Очень вкусно, но тяжело столько есть. Я не привыкла. Поэтому сейчас мой живот просто лопнет. Но было очень-очень весело. Но здесь ночью, вечером, абсолютно нечего делать. То есть ты сходишь покушать вечером, и все. Можно идти домой.
<laughs> 끝?
Вот. А, они.
오.
Вот, но очень понравился музей вина. Вот. Там было очень весело и очень интересно. А в основном мы только ели, по-моему. Очень много <laughs> ели. И все, очень вкусно.
Вкусно.
Мужу спасибо.
Спасибо.
Мгм.
Вкусно 맛있어 이거 버블티.
Мгм.
그다음 спасибо.
Спасибо. Мужу спасибо. Мужу 남편.
감사합니다. 고마워.
음, 너무 고마워.
<laughs> 그것만 알아들었어.
Мгм.
귀여워.
需要大连船票的旅客，有需要大连、长岛、威海、衡
완전 시골 터미널 같다. 또 먹어.
계속 먹어. 이름 짜도 강
이름 몰라. 음. 황 매실.
매일.
음.
음, 안 가고 싶어.
여보 잘 가.
같이 가야지.
어. 여보. <laughs> 우리 금쪽이.
이 맛 과자 없어. 아, 남편이 믿어서. 근데 편의점 여기 또 없어.
그거 분명히 먹, 먹고
응, 여기가 편의점 있대. 근데 없대.
그거 분명히 먹고 브렉 하고 안 먹었을걸?
나 우리 케이크 좋아하잖아. 왜 맛?
어.
너무 궁금해.
그러니까 내가 치토스에다가 치토스랑 오이랑 같이 줄게.
집 가자.
수고했어, 서핑.
고마워. 수고했어.
음.
맛있어.